집 안에.
폭 갔어요, 집안에. 차까지 붙입니다. 같이 부셔줘요. 같이 밀어, 같이. 바로 앞에. 킬, 기절. 왜 기절이야? 여기 저기 있다. 적보임, 적보임. 여기 대치 중. 오면 쏠 수 있음. 오면 쏠 수 있음.
어디 어디 어디.
Ping ping ping. 삼 번 핑 담벼락. 가만히 있으면 하나. 쏠, 쏠게요. 하나, 둘, 셋 쏴요. 보여요? 여기?
베라.
저는 배율이 없어서.
보여요, 자키님?
어, 아, 잠깐만요. 안 보여.
일로 오면 보여, 일로. 제 옆으로 오면. 여기, 아, 가만 앉아있음.
아, 저기 사백.
배율 뭐예요? 저 잠깐 빌려줄 수 있어요. 저, 저, 카고 한 대만, 한 대 때리면 눕힐 것 같은데? 머리 한 대 때리면? 같이 쏴줘요, 제가 눕히면. 아, 오토바이다. 아씨.
오토바이인데?
네, 이배라서 잘못 보였어.
아니, 안, 나 오토바이 봤는데 이상하게 왜 사, 사람이라 그래가지고.
아, 이배, 이배라서, <laughs> 이배라서 사람처럼, 아, 여기, 여기, bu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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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ggy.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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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거기 온다. 아우, 소리 크다.
돌렸나?
차 온다. 이쪽으로 온다. 가까이서.
핑, 핑.
가까이서 내려온다. 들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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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판.
가까이서? 오케이, 오케이. 아, 확인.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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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두 대 박음.
아, 한 대 더 터졌는데 방금.
뒤로 깎는다. 이쪽 앞에. 갔다.
아깝다. 많이 튄 것 같은데.
예. 머리, 두, 머리 두 대 때렸는데. 머리, 아무튼 두 대. 차 두 대.
오토바이 온다.
어, 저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우리 뒤로 온다.
아, 제 앞에. 킬킬, 바로 캐, 바로 캐, 바로 캐.
나이스.
먹으러 가야 되겠다.
파밍 좀 하고 와야 되는데. 파밍 하고 와요.
네.
삼 번 핑으로 붙이죠. 잠깐, 이거 애매하다.
집에서 각 나올 것 같은데.
여기 밑으로 붙이죠, 여기요. 여기, 여기. 여기. 일평집 밑에.
오케이.
여기 붙이면 각 안 나와.
저 뒷집 안 걸리는 거 아니에요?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자기장 가야 된다, 이거. 자기장 늦게, 늦게 출발하죠, 이거.
네.
지금 가면 샷 나오고, 여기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삼 번 라인 쪽. 아, 한번 시 한번 따보죠, 이거. 삼 번 라인 쪽. 잠깐, 저기. 저기 있으면 되겠다. 저 트랙터 있는데. 트랙터 이렇게 차 이렇게 대줘야 돼요. 이렇게. 요렇게 차 한번 대줘요. 이따가.
확인.
왼쪽 각이 먹히는 자리라서 네, 요렇게. 차 요렇게 두 대 대고 요렇게. 쏜다. 앞에. 쿼리 쪽 라인.
집 안에 있어요? 왼쪽 집? 어, 오른쪽에서 쏜다.
네, 오른쪽 각 조심.
오른쪽 나무 뒤.
확인. 저 걸리나?
어우, 저게 안 맞아?
와, 나 맞는다.
어, 어, 뭐야? 아, 어디서 쏜 거야, 이거?
한데, 아.
아까 기다. 뒤로 좀 빠봐요. 뒤로 빼봐요. 차 터질 수 있어요.
네.
차 터질 수 있어요. 이, 이쪽 차 뒤로 빼봐요.
저 나무에 하나 있는데.
아, 씨, 밖에 다 깨졌네.
오른쪽 나무 자기장 저거 다치, 다치지 않나? 집 안에 있네, 저기.
들어왔다.
하나 기절, 나무 기절.
오케이, 여기 집에 있음.
우측, 우측 하나 제거했어요.
나이스.
어, 수류탄 날라.
뭐 날라왔는데?
뭐야, 폭.
뒤에, 뒤에, 뒤에.
아까 회색, 그거 맞아요, 각각. 샷건, 샷건 나온 집에서.
네.
와, 저게 안 맞는다고?
와, 이거 어떡하지?
오른쪽 각 있나, 우리?
아까 한 명 기절이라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저기 이제 수류탄 던진대.
어디? 아, 핑 확인, 확인, 확인.
수류탄 던진대.
뛴다, 뛴다.
기절.
나이스.
아까 기절 안에 잡았어요? 저.
확킬 쳤어요, 기절하네.
확인.
나이스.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이거 어시, 하나 더 있다. 아, 기절이다, 기절이다. 자기장 좀 가야 되겠네, 앞으로. 집, 집 라인 피해서 가야 될 듯. 오른쪽 깎아, 오른쪽 깎아야 돼. 우리 오른쪽 잡고 오른쪽 깎아야 돼요.
차 버리고 가겠네.
네, 차 살릴 수 있나, 이거? 차, 차 있으면
못 살릴 것 같은데, 좀.
피 없지 않아요?
좋은데. 아까 연막 까고 차 살리죠, 그냥.
어, 피 괜찮다, 이거.
자리 잡으러 가죠, 이거. 이 라인으로. 삼 번 라인. 뒤에 있다.
나이스, 끝.
<laughs> 나이스.
끝.
아,
잡았어요.
오케이. 이거 보급 쪽에 돼. 보급 쪽에 차 대, 보급 쪽에.
어, 어. 네.
오른쪽에 잔뜩 있는데.
기절, 기절.
나이스.
위에 차, 지붕, 지붕.
확인. 오른쪽에도 있다. 아, 언덕 밑에, 언덕 밑에, 오른쪽 언덕 밑에.
어, 뛴다. 저기 언덕.
어, 왼쪽 지붕, 왼쪽 지붕.
개피, 개피, 개피. 제 개피.
왼쪽 개피, 확인.
아, 이거 아껴야겠다, 저. 엄마.
집 살렸나? 피 안 돌았네.
네, 오른쪽 뒷각, 뒷각 여기 지금 다른 팀이거든요? 싸우게 하고 우리가 이득 보면 됨.
어, 앞에.
뛴다. 지붕 조심하시고. 싸운다.
어, 세 명.
들어간다. 왼쪽 집을.
집 붙일까요?
집 붙이죠?
세 명 남았는데?
네, 가죠.
갈게요.
연막 깎고.
카고팔.
오케이. 들어갔다, 집으로. 붙입니다, 저는.
한 명 기절?
나이스. 자, 그럼 한 명 남았다. 네, 저 집.
저 집, 저 집.
삼 번 핑 집.
두 명 아니에요?
기절이잖아요, 지금 한 명.
아, 한 명 기절이에요?
확kill, 확kill 안 쳤어요?
어디 가야 돼? 집 안에 있나?
나가는 길 없네?
있다, 있다. 집 안에 있다.
아, 저 끝에 있다, 끝에. 끝에.
한 명인가?
예. 어, 잠깐. 한 명 기절이잖아요.
네.
살리지 않았을까요? 안 살렸어요?
집 안에.
폭 갔어, 집안에. 차가에 붙입니다. 같이 부셔줘요. 네. 같이 밀어, 같이. 바로 앞에. 킬, 기절. 왜 기절이야?
아, 지금 문이 어딨어?
집안에 안 보임. 저 피 좀 채워요. 천천히.
어디 갔죠? 안 보이네?
지붕, 지붕 잡았고 있고.
같이 움직여, 같이. 같이 움직여, 이거.
아, 저 자기도 안쪽에 있나 보다.
여기 능선 밑에 조심해요, 능선 밑에.
여기.
셔츠 없나?
삼 번 핑 능선 밑에.
아, 저기 없네.
연막 같은 거 없어? 도, 저기 폭탄이랑?
예, 예.
연막은 두 개 먹었어요.
아, 연막, 오케이.
아, 연막.
자기장을
저쪽 아래쪽에 있을 것 같은데.
이 집, 이 집 없나? 이거 오른쪽 각, 각으로 깎아서 그냥 돌아볼래요? 언덕 능선 밑으로? 같이?
연막 좀 뿌릴까요?
네. 셋이 같이, 셋이 같이 더 뭉쳐 다녀야 될 것 같아. 기절해도 잡을 수 있게. 일로, 일로, 오른쪽으로. 자키님, 이쪽으로.
아, 밑으로.
밑으로 깎죠, 한번.
전 줄어요, 지금.
클리어하면서 그냥 쭉 가죠, 그냥 이거. 밑으로, 언덕 밑으로. 언덕 밑각으로. 계속.
저 나무 있는 거 아닌가, 혹시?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어, 끝에 있다, 끝에. 확인.
아, 수류탄 없어가지고.
일단 연막 까고 붙입니다.
붙어요.
한 대.
Nice.
아! 가져갔는데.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치킨.
Nice, nice.
아, 좋았다. 어, 아, 잠깐, 살리는 줄 알았더니 와서 또 때리시네. <laughs>
<laughs> 샤샤샤.
<laughs>
아, 나이스.